어, 뭐야? 어머, 펭귄들이다. 나예야, 뭐해? 나예야.
받쳐주라니까. 아이, 그놈의 사진.
펭귄. 나예야, 이것 봐. 우와, 이게 뭐야? 어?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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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 어, 귀엽지? 어머. 얘는 뭐야?
내가 어떻게 알아, 이씨.
<laughs> 엄청 귀엽게 생겼다. 바위, 바위동무? 진짜 크다. 아! 나예야, 이것 봐.
비싸던데?
어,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얘 이름 뭐야? 야, 얘 삼월생인데?
관악이네.
관악이래. 나예야, 어머, 나예 신기해. 이게 봐. 이거 뭐야? 관악이래.
세 분, 세 분 탑승하실 거예요.
네.
뒤에 세 분 앞에 보이시는 차량 탑승해주시고 손님, 아버님, 일행분 아직 안 나오셨어요. 이쪽에서 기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앞에 보이시는 차량 탑승.
라는 굉장히 깔끔한 친구들입니다. 자, 저기 바로 아래에 있는 친구 보이세요? 여기 바로 아래에 있는 친구는 우리 바바리안 중에서 서 무플론이에요. 우리 귀요미 무플론 친구들 만나보았다면 이제 락스파인의 최강 귀요미 만나볼게요. 왼쪽 아래입니다. 알파카.
헉, 알파카래.
대박. 어, 정답? 컸어요. 남자들의 로망 약 백팔십 센티미터의 큰 키를 가지고 태어나 다 저렴한 아파트 삼 층 높이 오, 육 미터까지 자랍니다. 키가 무지무지 엄청 길죠.
우와, 기린이다, 기린.
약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의 비늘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예야, 기린. 기린, 우와.
위험할 수 있어요. 어, don't touch please. Don't touch. 귀엽죠? 좋습니다. 우리 치타 한번 봐주세요. 네, 우리 치타가 코뿔소한테 딱 봐도 못 덤비겠죠? 우리 치타 최대 몸무게가 약 오십 킬로그램밖에 나가지 않는 굉장히 가벼운 친구입니다. 반면에 우리 코뿔소 앞다리 한쪽의 무게가 약 이백 킬로그램이나 나가요.
어. 나예야, 재밌어?
우리 치타가 겁도 없이 코뿔소한테 덤비면 아이고 정말 큰일 나겠죠? 하지만 우리 코뿔소는 잠깐 덩.
저희 물개 마을에는 귀여운 동물 친구들과 아름다운 공주님이 행복하게. 네, 얼마나 소주가 빠진지 알 수 있겠죠. 그리고 물개 친구들은 야생에서 네 살이 되면 어른이 되고 결혼을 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저희 공주님의 네 번째 생일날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물개야 하면서 큰 소리로 만나볼게요.
캘리포니아 바다사자가 되겠습니다. 빨리 나와라. 사육사들을 잘 따라다니는 것이 특징이고요. 자, 이번에 근육질의 몸매 제임스, 올해 열다섯 살, 물속으로 들어가라. <laughs> 자, 이곳 캘리포니아들 중에서 대장이에요. 그리고 물범입니다. 자, 불러라. <laughs> 물범과 바다사자들 수영하는 모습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와. 자, 이 가운데가 물범이에요. 이쪽으로 바다사자와 물개는 같은 마리예요. 자, 그러면.
네, 공주님의 생일.
주세요. 빨리빨리. 어우, 답답해. 저도 펭귄이에요. 빨리빨리. 그리고 사람이 충분히 끌 수 있는 물은 소화기를 사용해서 꺼주세요. 저기 소화기가 있어요. 고마워. 여기 여기 여기. 자, 이거 상황이 별로 안 좋아. 어서 탈출해. 불을 끌 때는 소화기 안전핀을 뽑고 분사. 자, 그러면 이 중에서도 왕자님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내가 물개공주 왕자님이다. 손 들어주세요. 남성. 오, 늑대 울음소리 같다고 해서 sea wolf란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엔 마지막 인사. 안녕하세요. <laughs> 자, 사육사들 졸졸 따라다니는 모습이 아주 귀엽네요. 백삼십 킬로그램 나가는 우리 로빈 친구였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바다사자들이 앞발을 이용해서 수영을 하는데요. 앞발의 파워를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한번 맞아주세요. 앞발로 한번 맞아주세요. 어!
나예야.
지나가는 거 보이시죠? 자, 이제 보면 자, 왼쪽, 오른쪽 양쪽에 보일 거예요. 자, 양쪽으로 찾아보세요. 지금 보고 있는 요 호랑이들이 인도 호랑이에요. 인도 벵갈 호랑이입니다. 자, 벵갈 호랑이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호랑이들 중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어휴, 오른, 오른쪽에 우리 차를 막 맴돌고 있었어요. 이 친구들이 랜덤이에요. 어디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예, 이번에 오른쪽에 맞네요. 다시 오른쪽입니다. 낮에는 잠만 자던 이 친구들이 이제 해가 떨어지니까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한 마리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요 왼쪽을 볼게요. 자, 왼쪽 위쪽을 볼게요. 왼쪽 위 폭포수의 꼭대기 하고 있는 우리 하이에나 두 마리 오른쪽에 보이시죠? 네. 썩은 고기를 먹어도 소화를 시킬 수 있는 뛰어난 소화 능력을 갖고 있어서 아프리카의 청소부라고 불리는 친구들이 하이에나입니다. 어, 그리고 껑충껑충, 그리고 등이 살짝 부어 보이는 이유는 앞다리가 뒷다리보다 길기 때문에 그래요. 어, 어휴, 껑충껑충 껑충. 어, 하이에나의 영원한 맞수 사자 친구들 만나볼게요. 어, 우리 많은 우리 사자 친구들 만나봤어요. 자, 우리들은 다시 호랑이 친구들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고의 푸른 눈을 바라보면서 소원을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전설도 갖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왼쪽으로 보였죠? 자, 이번에 가만히 앉아있는 친구가 있습니다. 자, 우리 엄마가 우리 아기곰 새쌍둥이를 낳았고요. 어, 태어난 지는 어, 어, 다음 달, 다음 달이면 이제 일 년이 됩니다. 일 년.
엄청 귀엽다.
네. 우리나라 나이로 한 살, 아직 만으로 한 살도 안 된 친구들 만나봤어요. 오른쪽에 있죠. 아주 귀여운 친구들 막 뛰어다니고요. 자, 이제부터 우리 어른곰을 왼쪽에서 만나볼 거니까요. 자, 왼쪽 계신 분들은 이제부터 자리에 앉아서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왼쪽은 앉는 겁니다. 알았죠? 두 발로도 잘 걸어요. 자, 보세요. 이제 갑니다. 두 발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나예야.
왜, 왜, 왜?